장 소장님 굉장히 정보력이 좋았는데 요즘에 좀 예전 같지 않다는 얘기도 있는데 대통령실 뭐 좀 분위기 들으신 거 있으세요? <laughs>
답변을 이끌어낼 줄 아는 높은 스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
아, 이거 고난도 스킬입니다.
아니, 댓글에서 지적이 나와서.
대단하신데요. 성삼영 행정관은 제가 이제 의심을 하고 얘기를 들은 거는 뭐냐면, 그냥 이분 혼자 행정관의 개인 플레이였느냐. 그럼 다, 다른 시민사회 수석실에 있는 분들은 이러한 행동을 안 했을까?
그 부분이죠. 네.
그냥 행정관 차원의 얘기일까? 본인이 판단해가지고 어, 나 대통령님 지켜야 돼 이렇게만 생각했을까? 그거는 아닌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어, 조사가 진행이 돼서 혹시나 시민사회 비서관실에서 지난번 서부지법 침탈 폭동과 관련해서 어떠한 인원 동원에 관여나 연관이 돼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식의 나중에 수사나 조사 결과가 밝혀지면은 이거 이분들도 법적인 처벌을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나라가 양쪽 진영 대결로 되게 혼란스러운데 대통령 지키겠다고 이런 식의 부적절한 일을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려요.